위도 있어야 될 위치에 있어.
Salut. Hmm, I remember an eventful vacation.
너 여기 있어야 될 위치에 있어.
야, 나 마우스 바꿨어.
안 물어봤어. 나, 난 두 개 더 샀는데.
아, 작작 사. 팔지도 않고, 씨.
무선, 무선 사고 있어. 무선.
G 프로나 사. 어? 사서 나한테 중고로 싸게 팔아.
십 퍼센트.
무선이면 G 프로지. 딱따구리 같은 새끼.
저런 새끼들 특징이 외제차 타고 보험 낼 돈 없어갖고
아, 진짜.
평생 빚, 빚지고 사는 놈들.
아니, 로지텍. 아, 진짜.
I need healing. Comme c'est aimable de ta part.
기른이다, 너 뭐냐.
I need healing.
<laughs>
오씨.
네 머리에 한 방.
Let's get you back in the fight.
왜,
The widow's
어, 내가 양념치킨 다 처먹는다. 오씨. 왜 너랑 나랑 같이 차냐?
아, 엄마 나 죽어요. 개 아프네?
왜 너랑 나랑 같이 차냐? 똑바로 안 해?
나 잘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미 차?
Rendez-vous avec la mort.
보여줄게.
어, 씨, 너무하네.
<laughs>
The battle continues.
뭐하냐, 한조.
Now, where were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직관했잖아. 겐지 조져라!
피 없어.
야, 루시오 딸피 거점에 나 있다.
Oh, did that sting?
훅 뺐고.
Smooth as silk.
나이스 했다. 내가 다 했다.
네?
근데 우리 삼 일러야. 그래서 딜량이 후달릴 수밖에 없어.
Just what I needed.
근데 내가 딜러급 딜량을 하고 있어서 지금.
예?
근데 나 진짜 지금 천육백 딜 넣었어. 진짜 너무한데?
어허! 어허!
I need healing. Hello. Just what I needed. Attention to
오메?
No one can hide.
와, 진짜.
Oh my day!
루시오를 따줬어야지. 뭐하냐? 뭐하냐, 위도우?
나 오버워치.
위도우 삼천 킬은 넣었냐, 삼천 킬?
I need healing.
원숭이 오반데?
Heal me.
아! <laughs> 아니 나 왜 heal 안 해줘?
해주고 있어.
메르시가 나한테 안 와. 아 근데 그게 맞는 것 같다.
Je ne vais plus cacher.
야, 삼 킬.
부메타이. 아 오버타임이네.
야, 사 킬. 거점에서 사
어 뭐야?
오 킬.
오 딸, 딸도 왜 잘하는 척해?
거점에서 오 킬.
졸라 재수없어?
응. 이천, 이천육백 딜? 몇 딜 꽂았냐?
삼천백십육 딜? 응.
나랑 오백 딜밖에 차이 안 나네.
야, 나 위도우 그 자리 없어, 딸두야.
설정 뭐 바뀐 거 아니야?
아니 나 이거 미국으로 바꿔서 그런가?
미국, 미국이라서 그런 걸걸.
왜 다르지?
배달의 음식?
마 거점kill이라 들어봤나? 나 안 들어봄.
야, 여기서 끝내자. 이번 판.
You must like me.
재미없다. 상대편이 못해서.
예?
Hello. Heal me. Let's get you back in the fight.
<laughs> 아, 위도우 나한테 일 안 해줘. 둠피 조져!
아이씨. 나대다 죽었다. 둔피를 아무도 못 잡냐?
Je ne vais plus cacher.
잡을 애가 없네.
한조.
한조나 한조, 위도우, 모이라? 모이라면 잡을 수 있겠다. 모이라면 충분히 잡지. 여기
Just what I needed.
선 넘는 색 다 나와.
오케이. 나이스 했다.
오! 아! <laughs> 아니 위도우, 아 위도우래. 아니 메르시.
야, 한조 컷. 한조 떨궜어.
오케이, nice.
Really like me.
트레 어딨냐? 어, nice.
오케이. 아이씨. 야, 여기서 갑자기 오반데 둔피 나오는 거. 나이스 했지? 상대편 어그로 끄는 거. 인정하냐?
어? Oh my!
Rien ne peut plus m'arrêter.
Oh my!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응. 전판 똥 싼 거 지금
<laughs>
파멸 일격에 두 명이 날아가네.
나 파멸에 그걸로 죽은 걸로 떴냐?
Je ne vais plus cacher.
어. 파멸로 뒤지셨어요, 죄송한데.
씨. <laughs> 나 내가 자살한 건데? 야, 라인 뭐야?
Hello.
아, 이게 너무 안 돼, 이거?
아니!
야, 나 개잘 죽였어, 진짜. 우리 한 삼십칠 퍼센트에서 계속 죽였어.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나.
Here I am.
비트 있으니까. 어, 뭐야.
까비!
올라가 위에 한조 있잖아. 뭐야.
아야, 개오바야.
나이스 비트?
Comme c'est aimable de ta part.
Wow.
아,
Wow!
뭐야.
I am taking No one can hide.
아, 맥크리 좀 봐봐.
<laughs>
직접 봤다, 직접 봤다. 스캡으로 직접 봤다.
개 같은 거.
아, 이기자고.
Je ne vais plus te lâcher.
나 지는 거 싫어. 이-
야, 나 따주고 있잖아.
야, 야.
어,
아, 죽었다. 실화냐? 그래서 둔피 너프는 언제냐?
야, 메르시 죽었다. 어, 뭐야, 살았네? 메르시 들어가. 아, 메르시 뭐해.
Huh. Here I am. That would be the last mistake you ever made.
딜러 꺼내야 되냐?
Bonjour.
<clears throat> 알겠다.
<laughs> 집어넣어?
아, 근데 상대편이 라인이니까 라인 위로 방벽 그 깨트리고 일단 우리가 이미 이 힐이잖아. 우리가 저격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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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야, 보여줄게. 보여줄게. 간다.
집가, 응, 집가.
You must like me.
오!
You should join my club.
루시오 반피, 브리기테, 탐.
야, 어떻게 잡았는데, 나 맥크리?
뭐야? 내가 양념친 거 다 잡았네 그냥. 프로에서 애쉬 쓰는 거 보니까 나랑 되게 다르게 쓰더라.
Merci.
애쉬를 라인을 되게 안 땡기더라.
Heal me.
와,
어? 야, 뭐야, 위도우? 졸라 잘 쐈다. 오! 어, 미쳤네?
Rendez-vous avec la mort.
아, 못 잡았어. 아, 사람이야?
야, 한조 반피인데.
어, 야, 뭐야!
You must like me.
됐다.
No one can hide.
밀자. 라인 밀자. 라인 밀자. 오케이.
I'm on fire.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오반데 우리 위동 궁 없냐?
썼잖아.
나랑 똑같이 쓰네. 이 정도면 킹이야.
까비.
Bonjour.
오야.
You must like me.
라인 애들 불탄다.
나 있다.
오케이. 자, 궁은 다시 돌리면 돼.
아!
아,
쌉했다. 오야. 오야.
You must really hate me.
이건 우리 팀 애쉬가 잘한다.
메르시 공buff. 마지막이야? 마지막이네? 오. 오! 오, shit! Oh my god.
보이냐 이거? 추천 항목에 보이냐고.
응, 개추해. 응, 애쉬로 안 나왔어?